전국에 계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찾아 행복을 전해드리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예, 오늘은 새말 IC 5분 거리에 위치한 토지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좌측으로는 저쪽에 75만 평 국유지를 접해 있고 우측으로는 계곡을 접한 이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현재 토지 옆으로 이렇게 계곡물이 잘 흐르고 있는데요. 아주 명품 땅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밑에 계곡물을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계곡물은 상당히 맑고 깨끗하게 흐르고 있고 오염이 하나도 안 된 청정지역이 되겠습니다. 현재 계곡 접한 이 토지는 새말 IC에서 5분 거리가 되겠으며 토목이 완료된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토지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이렇게 계곡을 접해 있고 저 우측으로는 국유지를 75만 평이나 접해 있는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토지 저 위쪽으로 75만 평 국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토목을 완료해서 지하수 인입을 해주는 이러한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생산관리지역 전후로 330평방미터당 5,500만원이 되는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5,500만원 중에 지하수 인입도 해주고 토목도 완료해주는 이러한 주인집적 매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주인집적 매물로 주인 사장님께서 토목 완료를 해서 지하수까지 인입해주는 조건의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 저 앞쪽으로는 국유지 75만 평이 위치해 있고 우측으로는 계곡물이 접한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생산관리지역 전후로 되어 있으며 330평방미터당 매매 금액 5,500만원 되는 명품 땅이 되겠습니다. 주인 직접 매물로 주인 사장님께서 토목도 완료해 주시고 지하수도 인입해 주는 조건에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토지 주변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토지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새말IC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국유지 75만 평을 접해 있고 바로 옆에 계곡을 접해 있는 이러한 명품 땅이 되겠습니다. 토지는 생산관리지역 전후로 330평방미터당 매매 금액 5,500만 원이며 주인 사장님께서 직접 토목 및 지하수를 인입해 주는 조건에 이러한 명품 땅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토지 밑에 맑은 계곡물을 바라보면서 토지를 다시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본 토지에서 저 밑에 계곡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계곡은 상당히 좋고 굉장히 맑은 요란 계곡물이 되겠습니다. 저 앞쪽으로가 국유지가 되겠는데요. 75만 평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국유지 안쪽에 밭으로 쓰던 부분이 많은데요. 요 국유지도 잘 활용하면 되는 요란 명품 땅이 되겠습니다. 자, 저 뒤쪽으로 보면은 주택도 지었는데요. 주인 사장님께서 직접 주택을 지어서 현재 지금 매매 및 월세로 놓고 있는 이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토지 주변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예, 현재 토지는 요 바로 앞에 이렇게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으며 새말IC에서 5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주인 사장님이 직접 토지를 토목해 주시고 지하수도 인입해 주는 조건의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생산관리지역 전후로 되어 있으며 330평방미터당 5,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 계곡 접한 땅에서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